존경하고 사랑하는 고향 대구의 어르신과 이웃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이번 대구 중남구 국회의원 보궐선거에 국민의힘 소속으로 출마 예정인 이석우 전 국무총리 비서실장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예, 이번 보궐선거는 오는 삼월 구일 대통령 선거와 함께 실시가 됩니다. 그래서 나라와 대구를 함께 살릴 수 있는 후보여야 합니다. 예, 저는 지난 오 년 동안에 문재인 정권 어땠습니까? 불공정과 비상식, 위선과 편가르기, 이걸 심판해야 되지 않습니까? 심판하러 나왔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저희 고향인 구국의 고장 대구의 명예 그리고 융성을 되살려야 합니다. 그 이 두 가지를 하기 위해서 오늘 출마 결심을 여러분에게 밝힙니다. 저는 대구 중남구에서 태어나서 종로 초등학교 그리고 경북 중고등학교를 다니면서 자랐습니다. 그리고 중요 국정을 중앙에서 운영을 하고 또 나라 살리기 투신을 한 경험을 이번에 고향 대구의 모든 분들과 함께 대구 살리기로 또 함께 이루어내고자 오늘 출마 결심을 이렇게 밝힙니다. 저는 연합뉴스 기자와 평화방송 보도국장 그리고 방송정치평론가에 이어서 박근혜 정부의 초대 정홍원 국무총리의 비서실장으로 재임을 했습니다. 매시 매초 국가를 위한 헌신과 향상 노력을 쌓아왔습니다. 이어 이천십칠 년 대선 캠프에서 특보단으로 동참을 했습니다. 당시 탄핵으로 무너진 국민 지지율을 이십사 퍼센트까지 끌어올리는데 그 중심에서 밤낮 없이 뛰었습니다. 문재인 정권이 들어서는 탈법과 불공정으로 나라를 파탄내는 행태를 척결하기 위해서 이천십구 년 문재인, 그러니까 조국 문재인 퇴진 국민행동 이 연합 집회를 주도적으로 만들고 투신을 해서 조국 퇴진을 관철시키고 당시 윤석열 검찰총장을 지지하는 데 함께했습니다. 그리고 케이비에스 검언유착 의혹 사건 진상조사위원회를 구성해서 집행위원장을 맡았습니다. 그래서 여권의 이천이십 년 사 일오 총선의 여론조작 혐의와 증거들을 찾아내고 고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것이 진일보하는, 진상을 진, 찾아내는, 규명을 하는 진일보한 그런 상황에 기여를 했습니다. 이번 대선을 앞두고는 국민의힘 정책위원회 정책자문위원으로서 윤석열 대선 후보의 구국적인 소신과 정책을 널리 알려서 국민과 보수 애국 세력의 지지를 결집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이재명 후보의 대장동 사건 등 여러 가지 거짓을 고발하는 언론 홍보 시민단체 단결 활동을 매일매일 전개하고 있습니다. 이번 보선에서 중남구 시민들과 함께 나라 살리기 정권 교체에 결연히 투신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대선과 보선을 반드시 함께 승리를 하고자 합니다. 대구 중남구 주민 여러분, 이번 대선 정권 교체와 함께 국회의원 보궐선거에서는 저를 꼭 선택해 주십시오. 국회에서 나라와 대구 살리기의 실효성을 최고로 높이겠습니다. 그동안 각계 네트워크, 중앙과 대구에서 구축한 각계 네트워크를 통해서 그 주요 인사들과 연대를 이뤄서 반드시 이뤄내겠습니다. 많은 응원과 지지를 요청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사일 이석우 전 국무총리 비서실장 현 국민의힘 정책위원회 정책자문위원 출마 인사 오늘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